네, 네오위즈고요.
네, 매수가 비중은요?
23,500원에 10%요.
네, 네오위즈 들고 오셨고요. 매수가 23,500원에 비중 10%라고 했는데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이 22,000원 형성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
네.
어떤 부분이 가장 고민되실까요?
아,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.
네.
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저항이 어디 있는지 그걸 알고 싶어가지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잘 매도하려고. 네.
네, 지지와 저항은 우리 주태영 파트너님께서 제일 잘 아시죠?
아, 네.
제가 바로 고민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파트너님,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 지금 스멀스멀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
우리가 지지와 저항을 통해서 언제 매도 시점을 잡아봐야 될까요?
자, 단기 저항은 살짝 찍고 나서 조정이 나온 그런 시점입니다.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생각하시는 그 매도 가격이 있으실까요?
아, 24,000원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게 도저히 안 오네요.
네. 아, 24,000원 가면 홀딩을 하셔야 돼요.
아, 아, 그래요?
차라리. 네. 자, 요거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아,
자, 이 네오 위주의 이제 세력들이 이 차트를 만들었는데, 우리가 이제 뭐를 생각을 해야 되냐면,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에서 다시 조정이 나오고, 어디까지, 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또 반등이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
과거 이 저항선 보이세요?
네. 네, 네.
예, 요 라인들을 그대로 연결을 했는데 이 라인들을 돌파를 하면서 지지하고 올라갔어요.
네.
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또 저항선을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, 과거 이 저점 라인하고 연결된 이 라인들을 고점하고 연결을 하면 그 라인을 딱 찍고 빠진 겁니다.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리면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이제 또 대응할 수 있는 그 라인들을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 과거 저항선 라인도 요 라인을 뚫고 나서 이거 제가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거 계속 연결되어 오는 그 저항선, 그쵸?
네.
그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하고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갭을 올라가서 지지하고 올라갔는데, 자, 여기에서 저는 그 단기 조정이 나온다 해도 한번 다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단기 추세 지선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시고요.
네.
이 삼각수렴 구간 안에 다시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한 번 더 다시 반등이 나올 경우에 위에 있는 저항선을 돌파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커요. 그래서 24,000원을 지금 그 목표치로 두시면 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. 왜냐면 이게 지금 그 견디신 또 기간이 있잖아요.
음.
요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추세선이요.
네.
요거를 돌파를 하고 나서 일봉이 요렇게 올라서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어디까지 열리는지 그걸 알려드릴게요.
아, 네네.
예, 요거 저항선을 이제 뚫으면 이제 우리는 또 신나는 수익을 창출하러 가야죠. 자, 위에 있는 저항선이 상당히 높아요. 위에 있는 저항선이 30,500원입니다.
네.
아,
자, 이 30,500원 저항선 라인도 우리 과거를 보면 이 라인들 찍을 때는 이 라인 위에서는 지수하면서 계속 올라갔었는데 이제 깨고 내려왔으니까 그 라인들 찍을 때는 30,500원 라인까지 오게 되면 전량 한번 매도하시고 종목 한번 갈아타시는 거 권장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